친구들이나 새끼들한테 얘기 듣고 그래.
좋은 버스인가요?
네. 좋죠. 이거 좋고, 그리고 이게 빨리 뭐 전국 농어촌 지역에 확대가 돼가지고 잘 됐습니다.
아, 처음에는 돈 안 주고 탈 때 미안하더라고. 근데 그런 그런 거 있더라고.
돈 안 주고 타면 좋지 뭐.
뭐 병원에 갈 때도 타고 시장 갈 때 타고 목욕 갈 때 타고 뭐 이러지 뭐요. 칠십 대 다 할매들인데 뭐.
차 없고 면허증 어디 뭐
뭐 택시는 또 비싸고 될 수 있는 대로 버스 타고 다니지. 좀 미안기도 미안하지만은 좋지 뭐. 내 돈 안 들어가니까 <laughs> 고맙고. 친구들이 이제 다 얘기하고 뭐 친척들이 이제 또 얘기하고 뭐, 뭐 자랑 많이 하지요. 부러워하지요.
좋, 좋기야 좋지요. 돈 주고 타, 타면은 네. 이게 왜 그렇게 하면은 돈 그저 잔잔 맞추기도 힘이 들고 이렇게 하니까 서로 사람들이 돈 안 내고 타니까 아이고 불편한 게도 적고 낫다.
네.
아. 차비가 없는 대신에 돈은 더 쓰지. 자, 아무래도 아무래도 한 번이라도 자주 다니게 되지.
일단은 뭐 돈을 안 받고 승객들이 바로바로 자리에 앉아가지고 출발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제일 좋습니다. 전에 차비 받을 때는 막 올라오면 돈 받아가지고 또 잔돈 또 받아가 나가야 되고 이러니까 복잡고 출발 시간도 많이 늦, 늦어지고 지금은 뭐 바로 올라오셔가 바로 자리에 앉으면 출발도 되고 하니까 그게 제일 편하죠, 기사분들.
그래, 요금통을 다 없앴어. 편하게요. 뭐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편하지요. 국민들이야 뭐. 참 고마워요. 고맙지요. 고맙다 갑니다. 다 모여 앉으면 뭐 나가 많으니까 이제 뭐 병원에 갈 때 뭐 타고 목욕거나 한 번씩 가면은 병원 가는 걸음에 뭐 또 오기도 하고 시장도 남은 사람들이 혼자 사는 사람들이 되게 편리하기야 많이 편리하지. 아유 어디 그런 데가 있느냐 이렇게지요. 다 좋. 아이고 세상 그런 데가 어디에 있노 이라.
돈 안 내 좋기도 좋다만도. <laughs> 너무 고맙지요. 군수님 고맙다고 전 도민 다 그래요.
기사들을 운전하는데도 집중될 수도 있고, 어, 우리 기사들이 승객들 안전이 돼가지고도 더 집중할 수도 있고, 그 청송버스를 이용해 주신 어르신들한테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주 승객들이 연세 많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이제 안 타시던 분들이 많이 타고 하면 또 기존에 또 관광객분들도 많이 또 오실 거고, 사람이 많이 타고 하시면 안전사고 문제 그런 게 제일 그 걱정이죠. 요즘 저 저희들 조합장들끼리도 회의 가면 화두가 전부 다. 아, 진짜요? <laughs> 부러워들 많이 해요. 청송으로 이사 오라죠. 아. <laughs> 가시는 곳까지 안전하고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비용을 들여가지고 뭐 선별적인 복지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게 실효성이 더 높다. 그래 봤죠. 요거는 저희들 그 사회보장제도 성격이 되게 복지를 하는 거다 보니까 보건복지부에 그래 심의를 올려가지고 그 결과를 늦게 이제 받았거든요. 처음 하는 거래가지고 보건복지부에서도 저 검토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좀 있었고, 심의해가지고 내려오는 게 반려로 되는데 보건복지부에서 심의 대상 심의하는 그런 사회보장제도 건이 아니다. 자치단체에서 알아서 하면 된다. 이런, 이런 의견이 이제 반려. 인구 감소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있습니다. 그쪽 부분을 저희들이 인용을 좀 했었고요. 감소 지역에서 특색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을 저희들이 인용을 좀 해가지고 어르신들께서 참 좋아하시고 만족스럽게 여기고 계셔가지고 저희들 실무자 입장에서 참 뿌듯합니다. 청송버스에서도 무료 운행에 따라 가지고 기사분들이 승객들에 대한 안전을 좀 더 관심을 갖고 챙겨주시니까 어르신들의 안전도 더 챙겨볼 수도 있고, 관광객들도 우리 청송에서 시내버스를 통해 관광도 즐길 수 있습니다. 예, 청송의 무료버스 많은 이용 바랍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우리 무료버스를 운영하면서 어르신들이 활동을 좀 할 수 있도록 하고, 탄소 중립 국가에서 우리 청송군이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청송에 오시면은 우리 공용 주차장에다 차를 잠시 대어놓고 우리 청송버스를 타고 관광을 하시면은 더욱더 멋있는 관광이 된다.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고 세계 어느 곳에 오더라도 김정은 빼고는 다 공짜 태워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청송군수 윤경희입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국민이 행복한 청송군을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일 등 청송군을 만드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르신들 부디 건강 조심하시고 올 한 해 대풍이 이루어지도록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청송으로 오십시오. 여기는 산소카페 청송군입니다.